로또배기입니다. 어, 오늘 월요일이었죠. 네, 월요일 잘 보내셨습니까? 아, 주말 잘 보내셨고요. 어, 천백이십구 회 로또 추첨이 끝났습니다. 네. 어, 역시 이벤트 숫자 아, 십칠 번이 예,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그죠? 아쉽게도 칠 번, 어, 친한 칠 번은 어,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오 번, 그죠? 어, 앞에 수들, 앞에 수에 예, 최고 끝자락에 있는 오 번이 이 당첨번호로 어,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십 번이, 그죠? 어, 십 번이 출연을 해줬습니다. 오 번, 십 번, 그죠? 오의 배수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 앞에 번호대와 뒷번호대가 동시에 출연해줬고요. 저번 주에 차, 아, 일 번, 오 번, 팔 번, 그죠? 앞에 수 두 개, 뒤에 수 한 개, 이런 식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칠 번이 빠졌고 나머지 팔, 구, 십 나와줬고요. 그죠? 보너스 블로가 육, 칠, 팔, 육, 칠, 팔, 십이 됐습니다. 그죠? 어, 지금, 어, 남아있는 이웃수들, 그죠? 육 번, 자, 오 번, 육 번, 사 번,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천백삼십 번에는 아, 어렵습니다. 그죠? 어, 그래도 뒷번호대가 굉장히 많이 출연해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앞에 번호대가 나와줘야 된다 보고요. 어, 그래서 보게 되면 일 번 친구 이 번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럼 일 번 친구 삼 번 똑같이 이번에도 이, 삼, 사, 이, 삼, 사 가져갑니다. 이, 삼, 사, 이, 삼, 사 가져가고요. 어, 두 수가 이 번, 삼 번, 사 번, 육 번, 육 번. 저번 주에 똑같이, 예, 가져가지겠네요. 그죠? 이, 삼, 사, 육, 칠. 아, 요렇게 하고, 어, 이번 주는, 어, 족보조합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단번 때는 이, 삼, 사, 육, 칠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다섯 수 추천드리잖아요. 그죠? 반. 그리고 십 번 됩니다. 아, 로또배기 앞에 번호 그리고 뒷번호. 어, 앞에 번호는 십이 번, 십일 번과 십사 번의 친한 수 십이 번 말씀드렸고, 뒷번호는, 어, 계단으로 탈 수도 있겠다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오, 십육, 십칠 그대로 계단을 어, 타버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로또배기가 적중을 했죠. 말씀드렸죠. 이벤트 숫자 적중을 했다. 이렇게 나왔고요. 어, 요런, 요런 패턴, 요런 패턴은 어, 표시를 해놔야 됩니다. 그죠? 어, 요런 표시는, 어, 요런 표시 해놔야, 아, 요 계단으로 요렇게. 근데 요렇게 나오기 정말 어려워요. 응. 어, 제가 생각할 때 로또 당첨되는 확률하고 비슷하지 않을까요? 정말 신기하죠? 랜덤인데 이렇게 계단을 탄다. 그죠? 어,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이번 주에 차, 아, 똑같이 십이 번 가져오고요. 그리고 십팔 번, 그죠? 십칠 번의 뉴스 십팔 번. 정말 이거까지 타면은, 어, 그런데 그죠? 어, 똑같이 이번 주 요렇게 십이, 십팔, 이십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십 번 됩니다. 이십 번대도 보시게 되면, 어, 저번 주에 자 이십팔 번이 그대로, 그죠? 어, 그대로 이월이 돼줬고요. 앞에 번호대가 씌워줬죠. 다섯 개 다 씌워줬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죠? 어, 씌워줬어요. 그 다음에 뒷번호대보다 앞에 번호대가, 어, 출연할 확률이 높겠다. 그죠? 이 주 무출하고 출연이죠. 그죠? 어, 그렇다면 앞에 번호대 혹시 모르니까 앞에 번호대 두 수, 그죠? 어, 이십이 어, 한번 챙겨볼만 하고, 어, 이십오, 어, 이십팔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십일 번, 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역시나, 어, 여기는, 어, 이십구. 자, 요번 보너스 사이 이십칠, 그죠? 보너스 사이 이십구입니다. 그죠? 아, 요 이십팔, 이십육, 삼십. 보너스 볼에서, 어, 이십팔 번 출연해 줬기 때문에, 그죠? 이십육, 삼십, 음, 이십칠, 아, 이십칠, 이십칠을 할 것이냐, 이십구를 할 것이냐, 둘 다 이웃인데, 음, 뒷번호대가 이렇게 두 개 나오고 나왔으니까 앞에 번호대도, 그죠? 나올만 합니다.
그래서 이십 번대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이렇게 세 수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삼십 번대입니다. 아, 삼십이, 삼십사, 삼십구 추천드렸는데 거기서 삼십사 번이 아, 당첨번호로 출연을 했고요. 그죠? 어, 그리고 어, 적중했죠. 로또배기가. 예. 네, 요렇게, 예, 출연했었어요. 자, 삼십사 번이 나오면, 그죠? 삼십칠 번인데 삼십칠 번 나와줬던 부분. 자, 그렇다는 거는 삼십사 번 나오면 뭐죠? 네, 맞습니다. 삼십이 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어, 요때는 하나는 삼십구 번 가져오는 게 맞겠고, 어, 요거는 삼십육 번, 어, 요렇게, 어, 챙겨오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대가 이 주 연속 쉬어주네요. 그죠? 어, 뒷번호대가 강세입니다. 그죠? 그래서 뒷번호대 두 수, 앞에 번호대 한 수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사십 번 됩니다. 아, 사십 번대가 지금 아주, 어, 지금 사 주 정도 무출했습니다. 이제는, 어, 나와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삼십구 번이면, 어, 지난수 사십삼 번이 있고, 그죠? 어, 사십이 똑같네요. 그죠? 음, 사십이. 자, 마지막 하나는 사십오 번. 어, 이렇게, 예, 추천, 어, 드리겠습니다. 어, 보시고, 어, 이번 주에 자, 아, 천백삼십 회차 정말 도, 좋은 성적 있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예. 요거 참 신기하죠, 그죠? 어, 요거는, 어, 신기합니다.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 많아요. 어, 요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 보시게 되면, 그죠? 일, 이, 삼, 삼, 삼 만나고 일, 이, 삼. 어, 찾아보면 굉장히, 예, 많이 있습니다. 그죠?
음, 어, 여기 있네요. 요 체크돼 있죠? 요게 이십육, 이십팔, 삼십. 요 왜 체크를, 아, 여기 있네. 십팔, 십구, 이십, 다시 십구, 십팔, 십칠. 그죠? 어, 여기 어떻습니까? 내리막이 있고, 그죠? 이렇게. 그죠? 예. 요런 거, 로또배기 요런 거 요렇게 체크해 놓습니다. 또 없나? 요거는 어, 세수 나왔을 때, 그죠? 세수 출연했을 때, 그 다음에 자, 얘들 번호 중에서 아, 당첨배가 아, 나오더라. 어, 요렇게 되고요. 자, 요거 이십, 이십삼, 이십사. 음. 자, 여기도 있죠? 아, 이 골 때립니다. 그죠? 어, 여기서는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는 내려옵니다. 그죠? 어, 요런 것들. 요런 흐름이 예, 계속 이렇게 연결이 된다. 아, 그래서 어, 이번 주에 차, 그죠? 어, 보시면 있죠. <clears throat> 음, 단번 때도 이거 아까 봤, 봤었죠? 이거 봤고, 음, 음, 여기도, 그죠? 음, 요런 흐름. 요런 흐름이 대부분이에요. 그죠? 자, 삼십구 번 빠졌다. 삼십구 쭉 했는데, 계속, 어. <clears throat> 어우, 오늘 좀 피곤합니다. 예, 잠이 오고요. 자, 여기도 지금 삼십이 번이 위에 걸 봤을 때, 그죠? 어, 과거를 봤을 때 음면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삼십이 번이 이렇게 삼십 분 대. 그럼 요거는 이웃, 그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 보시고 조합하시는데 도움됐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 차 아, 사십 번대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 중에 아, 한 수 내지 두 수는 어, 꼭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로또배기는 어, 내일 어, 명당을 가다 찍어 드려야 되는데 어, 내일 회사에서 어, 그런 어, 교육이 있어가지고 어, 로또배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또 회사, 회사에서 어, 교육을 잘 받고 또 왔을 때 또 로또 명당에 가서 어, 지금 자료를 구매할 그, 어, 어, 알 수 있도록 어, 로또배기가 한번 어, 또 내일 또 열심히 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로또배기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요거는 로또 일사오 흐름입니다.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아, 전체적 흐름을 한번 어, 꿰뚫어 보고 어, 나올 만한 수들 이렇게 예, 뽑아보고 어, 그러는 시간이에요. 이 번호를 무시 못하는 게 예, 꼭 주, 저번 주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음, 저번 주도 보시게 되면 무시할 수 없는 게 번호가 나오죠. 어, 십칠 번 같은 경우도 적중했고 삼십사 번 같은 경우도 적중을 했습니다. 아, 그렇다는 거는 이 뽑아놓은 이 수 중에 당첨 번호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숨어있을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어, 단문 때 다섯 수, 십 번 때 세 수, 여덟 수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십 번 때 세 수, 어, 열한 수입니다. 그죠? 그리고 어, 삼십 번 때 세 수, 열네 수입니다. 그죠? 그리고 어, 사십 번 때 세 수, 열일곱 수예요. 십칠 수, 어, 십칠 수 안에는 거진, 그죠? 어, 당첨번호가 두 수 이상 들어있을, 들어있을 확률이 예, 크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로또배기는 다음 자료를 가지고 우리 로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더위 조심하시고요. 항상 어, 몸관리 철저하게 하셔가지고 이 무덥고 뜨거운 이 여름을 편하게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